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잘못된 목사와 신학자들에게 속아서 사회 구원을 복음보다 더 외치고 있나요? 마치 사회 구원이 그들의 전유물인 것처럼 떠들고 있으나 북한 동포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불법의 집단인 북한 노동당 김정은에 대해서는 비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북한 정권을 설득하고 도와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완전 사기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고 검을 주러 왔다고 하셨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화는 예수 안에서의 평화인 것입니다. 좌편에 속한 목사들이여, 영적 소경들이여, 복음의 눈을 뜨세요. 좌편에 속했는지 자신을 분별하려면 첫째, 세상에 대한 분노가 일어나는지를 살펴보십시오. 둘째, 북한 정권에 대한 분노가 일어나는지를 살펴보십시오. 셋째, 예수님보다 이 땅의 것이 더 중요한가를 살펴보십시오. 만약에 당신이 그렇지 않다면 당신은 주님께 속한 자가 아니요, 당신은 거듭나지 못했으며 성령이 당신 속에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은 마귀에게 속한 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최후의 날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임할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날 왼편에 선 목사들과 기독교인들이 북한에 관해서는 전혀 말하지 않습니다. 한동안 그들은 인권을 복음보다 더 앞에 놓고 민중해방, 독재 타도를 외쳤던 자들인데 북한 인권에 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오히려 주사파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희괴한 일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영적 상태가 어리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로 엔씨씨케이 중심으로 한 목사들은 민중신학을 추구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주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신 것을 인본주의로 해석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주러 왔다고 하면서 이 가난을 육신의 가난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러 온 것도 마치 저처럼 감옥에 있는 자들을 자유케 하러 왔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말하는 것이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것도 그들은 사회 제도로부터 소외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성경은 마귀에게 눌린 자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먼 자도 문화와 문자에 눈먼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눈먼 자, 즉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전파하려 함은 재금을 많이 거두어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려는 것이 전혀 아니고 예수 안에서 임하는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성도들이여, 좌파 목사들에게 속지 마세요. 인간의 영적 생명은 하나입니다. 좌우 동시에 속할 수 없습니다. 뜨겁든지 차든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복음 위에 서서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 열심히 달려갑시다. 서울구치소에서 전광훈 목사 드림.